<laughs> 오늘은 유즈라멘에 왔어요. 더 대단한 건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.
죽는 줄 알았어.
네, 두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.
아니, 한 시간 걸렸어.
어, 오랜만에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
넣어드릴게요. 앞접시 필요하신가요?
아니요.
괜찮으세요?
이건 아빠 거.
아니, 이거 채연이 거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네.
이건 뭐?
채연아, 너 루꼴라 안 먹을 거지?
음.
엄마가 루꼴라 추가하려다가 네 거 뺏어 먹으려고 안 추가했어.
뺏어 먹는데. 아이고.
어때요? 맛있어요?
유즈라면이 맛이 없으면 짝퉁이지.
유주라면은 근데 왜 유주라면이죠? 이름이?
유자, 유자, 유자 착즙에, 착즙액이 들어가서 유즈라멘이야.
유주라면이에요?
추가된 거 맞아?
어, 추가한 거라고 얘기해줬어.
그런 거 같아. 유자 더 안 넣어도 되겠다.
난 더 넣었어.
너 먹어. 고기도 있어, 고기.
음.
음.
김도 있다. 김.
엄청 커요.
고기가 정말 두툼하네.
<laughs> 가려줘.
자, 이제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. 말 나온 김에. 아, 고기를. 음, 음!
이거. 잘 먹네.
<laughs>
엄마.
나오게 하지.
며칠 전에 홍대에서, 근데 거기는 주문할 때 국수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.
어.
국수량을.
오.
그래서 스몰 뭐
근데 추가 안 돼?
어, 추가 안 되고 그 밑에 유부초밥이나 뭐 처음에 이렇게 있다가 내가 선택할 때 이거 공짜 아니야? 영 원인데? 이랬더니 추루 칼칼 매운맛.
음. 자기 스타일이네.
내 스타일, 딱 내 스타일.
음. 새로 생긴대?
응?
새로 생긴대?
오래됐대.
아, 그래?
근데 처음 가봤어. 그리고 그 전 삿포로식 카레? 카레 스프? 집에 갔거든? 근데 약간 정말 스프야. 약간 부드러운 스프인데 거기에 말린 아니 구운 수분을 다 빼서 구운 야채랑 그다음에 약간 그 굴라시에 들어갈 것 같은 고기 이게 들어가 있어. 할 건지 닭다리를 할 건지 이건 선택할 수 있고 야채는 그냥 거기도 되게 맛있어.
오랜만에 먹는데 어때?
맨날 맛있지.
맨날 맛있어?
할 말 없다.
그래?
맛있다. 그냥. 카라집?
어, 아니 그것도 면이라는 것 같은데?
면?
우동집 우동집은 면이고 그 삿포로식 거기는 밥이야.
응, 면이라고 그러더라.
볶음밥 같은 거야? 볶음밥 같은 거?
아니 맨밥. 맨밥이랑 스프를 줘.
음.
신기하네.
근데 스프에다 밥하면 맛있나?
아 생각보다 맛있어.
나 근데 별로 싫어해.
새로운 음식도 먹어봐야지. 그 트리플 먹다가 트리플 안 들어있으니까 너무 심심해. 밍숭맹숭해 그냥.
나 다 먹었어.
헐.
더 싫다.
반 개, 한 개? 여기는 다 먹어도 공짜로 반 개나 한 개를 추가할 수 있어요. 공짜로. 그리고 어, 육수도 공짜로 할 수 있어요.
응. 응, 너무 좋아.
나도 하나.
저거 집에 갈 때
음.
장 봐서 미역국 살 것 좀.
음.
언니는 별로.
아니, 사람 보고.
사람 보고.
앉을 데가 없으면.
감사합니다. 추가하신 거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언제 추가했어? 나 못 들었는데?
네.
면 추가했어요.
여기 위로 쭉 올라가는 거 아닌가?
새거 됐지롱. 왜 프리츠가 뭔데?
아, 거기 커피가 맛있게는 앉아서 먹었다는 얘기를 못 본 것 같아.
음, 좁구나. 그지? 어, 노트도 말고. 네.
어, 시켰더니 배부른 거 같아.
응. 나도 별로 안 들어가.
밥만 시킬 걸.
나도 별로 안 들어가.
그지?
아우, 리듬을 자꾸 타시네요. 뭐 춤이 땡겨요? 지금 이 맛을 춤으로 한번 소화한 다음에 앉아서 쓸 수 있는 춤 뭐가 있을까?
음.
오, <laughs> 징그러.
나 어제 엄
음.
그냥 먹어. 그냥 먹어.
응.
음, 피구에서 공 한 번 던졌는데 두 번 맞을 수 있잖아. 두 명 맞을 수 있잖아. 그럼 일 타 이 피잖아. 그럼 그게 사자성어야?
응.
나 잘하지.
근데 우리 오월 일일 날 좋아했다니까.
어떻게?
좋아한다고 일기에도 매일매일 써있어.
음,
식당 예약 안 했지? 마음이 바쁘잖아.
음.
안 바쁜데?
난 마음이 바빠. 난 그런 거 싫어.
와, 완탕하겠다, 완탕?
아, 뭐지? 시오라면 시.
유즈, 유자시오 라멘인가?
음.
요 라면 이름을 유자 시오라멘이야. 유자 시오라멘. 소금으로 만든 라면.
와, 박채연 한 그릇 다 먹었어.
그러니까.
음, 음, 헐, 헐. <laughs>
채널 뺏어버리겠다.
내 거야 이거.
내 채널로.
아빠 카메라까지 뺏어버리기 전에 가만히 있어줘. <laughs> 음. 잘 먹었습니다. 이거는 별점 오 점에 오 점입니다. 절로 가요.
이유가 이유가 있을까요?
맛있어요 그냥. 계란이 이렇게 반숙이 제 입맛에 딱딱 달라붙고, 그리고 면도 이렇게 뭐 얇고 질기지 않은 게 좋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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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결론적으로 다 좋다는 얘기예요.
음. 음?
<laughs>